날개. 시골 할머니 댁에 놀러온 우리와 나라가 동물들과 신나게 놀고 있어요. 그런데 갑자기 먹구름이 몰려들더니 소나기가 쏟아지네요. 마당을 뛰어다니던 강아지도 집으로 들어가고 돼지도 우리로 들어갔어요.
이 녀석 얼른 들어가지 못해?
할머니는 비를 맞으며 마당을 뛰어다니는 오리와 닭들을 향해 소리쳤어요. 닭들은 비에 젖어 닭장으로 달아났지만 오리들은 날개를 퍼덕이며 마당 여기저기를 날아다녔어요.
할머니, 오리들은 이렇게 비를 맞고 어떻게 날 수 있죠?
오리의 몸에는 기름으로 된 보호막이 있어 젖지 않기 때문이야. 물과 기름은 섞이지 않는 성질이 있거든. 우리와 나라는 야단스럽게 마당을 날아다니는 오리들이 신기하다는 듯 쳐다보네요.
그래서 물새들이 물속에 들어가서 먹이를 잡고 나와서 바로 날 수 있는 거군요.
할머니가 우리의 머리를 쓰다듬다 오리들을 향해 소리치시네요.
이 녀석들 얼른 들어가지 못하겠니?
오리는 기름 보호막이 있으면 물에 젖지 않는군요. 기름과 물은 친하지 않아 섞이지 않기 때문이랍니다. 그럼 여러 가지 물질을 시험관에 넣으면 어떻게 나타날까요?